오늘 한 요리가 뭐야? 이건 뭐야? 이게 뭐지?
나시고랭 볶음밥.
맛있구나, 바꿔?
나시고랭.
나시고랭.
쟨 차돌박이 깍두기 볶음밥.
차돌박이?
깍두기 볶음밥. 얘는 mashed potato.
감, Mashed potato.
라따뚜이. Mashed potato. 얘는 라따뚜이. 언니표 라따뚜이.
라따뚜는 뭐야?
어, 몰라. 언니가 라따뚜이.
이거는 이름 뭐야?
훈제 바베큐 뭐냐 몰라.
삼겹살?
응. 자, 아빠 조금 나와봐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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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열 건데 열 건데?
아, 아빠 이거 올리지 마, 어디?
셰프님이 힘든데 고생하네.
엄마 이거 올리기만 해봐.
아, 나 이거 돈 받아야 되겠어 이제 앞으로. 아, 힘들어.
누구한테 받노?
아빠.
<laughs>
뭐야?
내 그 저작권도 같이 나오니까 내 은행으로 5만 원 입금해.
아니, 올리지 마, 진짜. 맞아, 내 뒷모습이라도 나온 거 올리지 마.
내 5만 원 입금해. 다 익었나? 아, 살짝만 더 익혀야겠다.
오늘 딱 맞는 게 있는 모양이지.
전자레인지 할까 그냥 귀찮으니까.
근데 이거는 왜 안
멋있게 찍어야 되는데.
아이고야.
밥도 먹고 빵도 먹고 하나?
다 먹어.
어?
<laughs> 다 먹어요.
어? 뭐야? 왜 빵을 얹어?
빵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모닝빵인데
다 방법이 있지.
그게 뭐야? 어, 맛있겠다.
살살 녹겠다.
나 붕어빵이 붕어빵보다 좋아.
밥이 나오는데 숟가락을, 아, 내가 밥 있어야 되겠네.
엄마 밥 안 먹는 데서 안 퍼먹는데?
아니, 예. 우리가 어떻게 안 먹을 수가 있어?
할머니는 밥을 꼭 드실 것 같아서 밥을 펐고, 아빠는 밥을 꼭 먹을 것 같아서 밥을 펐어.
김치를 볶고 김치하고 깍두기는 있어야 되겠다.
엄마, 언니 있대 이거.
어?
언니 수저 있대.
아, 그래? 김치하고 깍두기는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안 먹는데.
한 군데 다 담아버리는가 보구나.
김치만 빼.
느끼 느끼.
음.
이게 인스타그램인데?
인스타그램. 많아. 뭔가 하나로 통합해.
그냥 하나로 통합하면은 안 들어와.
아, 그래?
은홍아, 안 되겠다.
왜? 왜?
네 시집가지 말고 내하고 평생 살자.
엄마 그건 안 되겠다.
왜?
그건 좀.
시집 가라고?
메인이 왔어요,
와, 씨, 미쳤다잉.
그거 알지?
메인이.
황은비 그 플래터, 바베큐 플래터.
비주얼
어.
그 빵에 싸먹는 거.
쩔어 쩔어 쩔어.
어, 미쳤다잉.
뭐 하세요? 예?
나 찍어. 근데 이거 어떻게 찍어요? 이렇게 하는 거 먹는다는 걸 사람들 알겠다.
찍어라, 찍어, 뒤에.
그냥 야, 이거 하나만 올려도.
어떻게 찍어요?
은홍아, 좋구나.
어. 힘들다.
힘들어? 난 안 힘들어. 은비는 뭐 입만 갖고 오면 되는데 뭐가 힘드니?
나는 힘들어.
은비.
한번.
뭔데? 뭘 해줘?
연습을 해봐.
영상 찍는 거.
연습을 해봐, 한번.
영상 찍는 거.
그래갖고 이제 아빠가 소주를 가서 아빠가 소주를 딴다. 마시면서 좋아요. 그렇게 해서 20초 하면 돼. 20초, 30초. 큐. 아휴. 한 잔 먹어야지.
애가 노래 부르는 거 봐라.
예, NG다, NG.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쌌어. 아니, 뭘 그냥 들고 드시라니까.
고기 맛있다.
그치?
응.
그래. 외국에 여행 온 것 같아.
응.
셀프님 잘 먹겠습니다.
응, 진짜 맛있다.
외국에 여행 왔는데, 응?
난 찍지 마라 그러니까.
나도 찍고 있는데.
파자마 입고 있는 거.
야, 이거 100년.